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19년 고2 모의고사 11월 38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포스 기출독해 17강 5번이고요. Car sharing, 자동차 공유 뭔지 아시죠? Is now a familiar concept. 이제 친숙한 개념이다. 그러나 creative companies, 창의적인 company들은 are making it possible for their clients to share ownership and access to just about everything. 자, 이건 진짜 중요한 구문인데 가짜 목적어 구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 목적어 <laughs> 오타를 그냥 오타가 아닌 척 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네요. 가 목적어. 이건 뭐냐면 나와 있는 대로 쓰면 주어 make it, 이게 가짜 목적어예요. 여기에 A for B to C 이 구문이에요. 여기가 진짜 목적어, 얘가 가짜 목적어, 얘가 진짜 목적어. 해석은요. 주어는 A가 C 하는 것을 B 하게 만들다. 요거 따라서 해석하면서 공부하세요. 알겠죠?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번에 그 내신 범위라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앞으로도 진짜 많이 보게 될 구문이에요. 알겠죠? 창의적인 회사들은요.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죠. 그러니까 그들의 고객들이 share ownership, 그 ownership을 소유권이죠. 소유권을 공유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그리고 access to, 이거는 뭐뭐로의 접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C예요. 예, 그러니까 거의 모든 just about everything, 거의 모든 것에 있어서 소유권과 접근성을 공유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자동차 공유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다 공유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다. 예를 들어서 such as는 뭐뭐와 같은 빌라, 핸드백, 다이아몬드, 목걸이까지요. 오케이. Portuguese, 포르투갈의 속담에 따르면 You should never have a yacht. 너는 절대로 요트를 가지면 안 된다. You should have a friend with a yacht. 이건 뭐죠? 당신은 요트를 가진 그런 친구를 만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by joining a yacht sharing service, 요트 공유 서비스에 가입함으로써 멤버들은요, 그 live dream이요. 포르투갈 꿈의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포르투갈인의 꿈의 삶을 살 수 있다. By sharing yacht with up to seven other people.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란 뜻이니까 요트를 한 7명 정도의 사람들과 공유를 함으로써가 되겠죠.
In describing, in ing는 뭐뭐 하면서 이런 느낌을 해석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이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최근에 newspaper 신문의 기사는요, 경고했습니다. 회사들에게. Warn A that B예요. A에게 B에 대한 것을 경고하다. 오케이? Warn A that B. Sharing the yacht means, 요트를 공유한다는 것은 there's no guarantee that you will always be able to use it when you want. 여기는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동격 that이에요. 위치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거 알아두세요. 위치 안 돼. 동격 that 생략. 그러니까 이게 there is no guarantee니까 보장은 없다라고 경고한 거죠. 그러니까 보트를 요트를 공유한다는 것은 when you want, 네가 원할 때 you will always be able to use it. 네가 이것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보장은 없다라는 걸 의미한다가 되는 거죠. 그건 맞는 말이죠. 그렇죠? 이러한 apparent limitation, 이 외견상의 제한이라고 했는데 명백해 보이는 이런 느낌으로 해석할게요. 명백해 보이는. 오케이? 이런 명백해 보이는 제한은 이 바로 정확하게 what helps consumer make it a treat. 여기도 중요합니다. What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 What은 이제 선행사가 없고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일 때 쓰니까 지금 선행사 없으니까 what 다음에 동사 썼죠. What help A B. A가 B 하도록 돕다, 돕는 것. A가 B 하도록 돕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make it a treat이라고 하는 것은 큰 기쁨으로 만들다 이런 뜻이요. treat은 기쁨, 오케이? 즐거운 일. 소비자들로 하여금 이것을, 이것이 뭐냐면 이 요트를 공유하고 타는 것을 즐거운, 커다란 즐거움으로 만들게 하는 것이다. 바로 그것이 외견상의 제한이, 명백해 보이는 제한이. 이 제한이 뭐였죠? 내가 타고 싶을 때 항상 탈 수 있는 건 아니다 이거죠. 약간의 희소성인가요? Limiting your access to everything from sandwiches to luxury cars. 여기까지 끊고 주어 동사 잡을게요. Help 이렇게 되겠죠. 주어가 limiting이니까 동사 s 붙었고요. 샌드위치부터 럭셔리한 자동차까지 모든 것에 접근을 제한하는 것은 너의 cheerometer, 이건 활기 온도계를 재설정하도록 돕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한 문장 더 보고 얘기할게요. 다시 말하면, 이건 다시 말하면 연결사 알아두시고, knowing that 아는 것은 you can't have access to something all the time. 그러니까 all the time, can't랑 all the time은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all the time은 always니까 항상 네가 어떤 것에 접근할 수 있다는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아는 것은, 이게 뭔가 희소성이죠. 내가 항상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 아는 것은 도와줍니다. 네가 이것을 더 감사히 여기도록. Appreciate는 감사히 여기다. help니까 뒤에 to 생략돼 있죠. When you do, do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중요합니다. 앞에 있는 access를 받았어요. 앞에 있는 일반 동사를 대신 받을 때는 do로 받는 거죠. 너가 접근할 수 있을 때 너가 이것을 더 기쁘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 한글을 보면요. 샌드위치부터 고급 자동차까지 모든 것에 여러분들의 이용권을 제한하는 것은 여러분의 활기 온도계를 재설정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내가 좀 이렇게 죽어 있다가도 막 약간 활기차게 원래 가고 싶은데 못 가면 좀 우울하고 막 이러다가 나중에 갈 수 있대요. 그럼 너무 기쁘죠. 안 되던 게 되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활기 온도계를 더 재설정해주게 한다. 다시 한번 활기를 할 수 있게, 활기가 없었는데 활기차게 해주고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알아두시고 여기도 일단 이 부분 어법 엄청 중요하고요. 여기 that 생략된 것도 좀 알아두세요. 네. 그리고 여기 what helps consumer make a trip, 여기 helps access to 여기까지. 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여기까지 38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